네, 이렇게 쭉 한번 봅시다. 나눔마켓 기부처입니다. 수익금은 팔백육십여만 원이 나왔고요. 대단하죠. 감사한 일이에요. 네, 기부금이 백팔십여만 원이 나왔고요. 그래서 합이 천오십오만 원이 나왔습니다. 아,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어, 이렇게 나왔는데 계속이요. 사실 요번에 이제 행사가 많이 축소가 돼서 어떻게 나올까 됐는데 이렇게 많이 여러분들이 성원해 주셔서 세월호 성금으로 저 반을 보내고, 그리고 우리 말씀드렸듯이 빛나, 청년부의 빛나 아시죠? 지금 그 직전에 수술을 받아서 지금 이제 배가 지금 쑥 들어갔어요. 네, 쑥 들어갔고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근데 지금도 계속 적응 중이에요. 그래서 결코 쉬운 상황이 아니라는 걸 알아주시고요. 끊임없이 계속 끝까지 기도로 동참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나눠서 그렇게 하고, 또 젊은 날의 시편 있잖아요. 그 씨디를 팔아서 이제 수익금 나오는 걸로 다 수술비로 전달할 예정이 있습니다. 네, 다음이요. 네, 샤인 나눔 마켓이라는 얘기죠. 박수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